스토킹이란 타인의 의사에 반하여 다양한 방법으로 타인에게 공포와 불안을 반복적으로 주는 행위를 말합니다. 우리는 가끔 뉴스를 통해 스토킹 범죄에 관한 이야기를 접하고는 하는데 그 중에는 강력범죄로 이어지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고는 하죠. 특히 과거에는 경찰의 안이한 대처로 피해를 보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일본에 사는 안나 역시 그러한 피해자들 중 한 명이었습니다. 전 남자친구에게 스토킹 당하고 있던 그녀는 이를 경찰에 알렸지만 그들의 안이한 대처로 할머니와 어머니를 잃고 말았죠. 스토킹을 하는 사람의 경우 망상장애를 앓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망상장애는 쉽게 변경되지 않는 잘못된 믿음이 주는 망상이 주된 증상으로 색정형, 과대형, 질투형, 피해형, 신체형으로 나뉩니다. 그중 어떤 사람이 자신을 사랑하고 있다는 색정 망상이 심화되어 결국 스토킹으로 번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 애인이 우린 서로 사랑하고 있는데 가족이 방해하고 있다라며 끈질기게 쫓아다니는 경우도 있죠. 천구백팔십사 년 십일월에 태어나 어릴 때부터 가족과 지인들에게 주먹을 휘두르며 뭐든지 남 탓을 했던 츠츠이 고타라는 남성이 그런 경우였습니다. 그런 그가 안나와 만난 것은 이천십 년 구월. 일 때문에 일본 지바현 나라시노시에서 홀로 자취하던 안나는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 친해진 고타와 만나게 되었습니다. 당시 고타는 백수였지만 말주변이 좋고 친절했기에 안나의 관심을 끌었고 이천십일 년 오월부터 둘은 안나의 자취방에서 동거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동거를 시작하자마자 고타는 안나의 메일을 훔쳐보거나 가족들이나 지인들과 연락할 때는 자신이 보는 앞에서 하라는 등 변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실 이것이 그의 진짜 모습일 줄은 안나는 동거하기 전까지 전혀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근무 중인 안나에게 십 분 간격으로 자신에게 전화하게 하고 남성 손님이 왔을 때는 직접 응대하지 말고 전화로 하라고까지 했던 고타. 안나가 지시를 어기면 그는 주먹을 휘둘렀고 만약 자신에게 도망간다면 친구는 물론 가족들까지 가만두지 않겠다며 협박했습니다. 안나가 거의 연금 상태로 매일 괴롭힘 당하며 무단 결근하는 날이 늘자 지인들이 걱정하기도 했지만 고타의 감시로 도움 요청은 불가능했습니다. 하루는 안나가 나가사키현 사이카이시에 있는 본가에 내려가야 되는 일이 있었는데 고타는 너무 멀어 따라갈 수 없었기에 며칠에 걸쳐 그녀의 입단속을 시켰습니다. 오랜만에 본 안나가 얼굴에 든 멍을 화장으로 감추고 가족 식사 중에도 계속 휴대전화만 응시하고 있자 안나의 언니는 동생에게 무슨 문제가 생겼다는 확신이 섰고 이를 아버지에게 의논해 그녀의 자취방까지 동행했죠.
이미 안나에게 연락받은 고타는 사라진 뒤였지만 자취방에는 과거 그녀가 당했던 폭력의 흔적들이 곳곳에 남아있었다고 합니다. 결국 다그치는 가족들에게 안나는 모든 것을 털어놓았고 그녀의 아버지는 나가사키현과 지바현의 경찰서에 연락해 형사와 상담했습니다. 두 현경의 협력하에 안나는 본가인 나가사키로 돌아갔고 지바현에 있던 고타는 이천십일 년 시월 삼십일에 임시 동행으로 연행됐죠. 안나의 아버지는 그와 더 이상 마주하기도 싫었기에 다시는 접근하지 않겠다는 서약서를 받아내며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렇게 끝이 났으면 그나마 다행이었겠지만 고타는 생각보다 집요한 남자였습니다. 경찰서에서 풀려난 다음날 그는 안나에게 자신의 충고를 무시했으니 두고 보자는 메일을 보냈죠. 이를 알게 된 그녀의 아버지는 나가사키현 경찰서에 전화했습니다. 그를 용서해주려고 했지만 서약서의 내용을 지키지 않았기에 과거 딸에게 물리적 상처를 입혔던 상해죄로 신고하겠다고 말했던 안나의 아버지. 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관할 경찰서로 연락하라는 말뿐. 피해자인 안나가 지금 본가가 있는 나가사키현에 머무르고는 있지만 피해를 본 장소는 지바현이었기에 거기로 전화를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지바현의 경찰서로 전화를 걸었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다르지 않았습니다. 피해를 본 장소가 지바현이 맞기는 하지만 피해자인 안나가 나가사키현에 있기에 그쪽 관할이라는 대답이었죠. 그러는 사이 시간은 흘러 십일월 중순이 되었습니다. 고타는 지바현에 있는 안나의 지인들에게 그녀의 본가 주소를 알려주지 않으면 가족들을 가만히 두지 않겠다는 협박 메일을 보내고 있었죠. 이를 지바현 경찰서에 신고했지만 그런 메일로는 자신들도 어쩔 수 없다며 아무런 도움도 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고타가 지인들에게 협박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안나는 십이월 육일에 아버지와 함께 지바현의 경찰서로 직접 찾아갔습니다. 상해 신고를 하러 왔다는 부녀에게 담당 형사는 인력이 부족하다며 일주일만 기다려주면 조사를 바로 진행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부녀는 피해 신고의 수리를 기다리는 동안 안나가 자취했던 아파트에 머무르며 짐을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급하게 내려왔기에 미처 옮기지 못한 짐도 있고 계약이 끝나기까지 날짜가 남았기에 신고가 접수되기까지 기다리려 했던 것이죠. 십이월 구일 저녁, 갑자기 울린 도어벨 소리에 부녀는 누구냐고 물었지만 어떠한 대답도 돌아오지 않았고 밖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고타의 짓이 확실하다고 생각한 부녀는 불안해하며 경찰서에 신고했지만 전화를 받은 경찰관은 정확히 얼굴도 확인하지 않고 신고하면 접수가 어렵다며 이러한 불확실한 신고로는 자신들이 출동할 수 없다고 말했죠. 전화를 끊고 잠시 뒤 베란다에서 나는 소리에 놀란 부녀. 누군가 밖에서 작은 돌 같은 것을 던진 것이 분명했습니다. 다시 한번 부녀는 경찰서에 전화했고 어쩔 수 없이 출동한 경찰은 인근에서 배회하고 있던 고타를 발견할 수 있었죠.
하지만 경찰관이 취한 행동은 고타의 부모님에게 연락해 그를 데려가도록 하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너무 어이없는 행동에 안나와 그녀의 아버지는 따졌지만 경찰관은 담당 형사가 여행 중이라 어쩔 수 없다며 경찰서로 돌아갔습니다. 당시 담당 형사를 포함한 지바현 경찰서 생활안전과 열두 명 직원은 팔에서 십일까지 홋카이도로 단체 여행을 간 상태였습니다. 인력이 부족하기에 일주일만 기다려달라고 말했던 담당 형사는 사실 여행 전에 일하기 싫었던 것이었죠. 더 이상 지바현에 머무르면 고타에게 무슨 짓을 당할지 모른다고 생각한 부녀는 곧바로 나가사키현으로 내려왔습니다. 십이월 십사일 스토킹 문제로 부모님과 갈등을 겪던 고타는 아버지에게 주먹을 휘둘렀고 용서하지 않겠다는 아버지를 피해 가출했습니다. 당시 그는 부모에게도 버림받았다. 이제 나에겐 안나밖에 없다. 그녀는 날 사랑하는데 가족들이 그녀를 데려갔다라고 생각하며 나가사키현으로 향했다고 합니다. 고타의 아버지는 아들이 사라졌다고 지바현의 경찰서에 알렸지만 담당 형사는 이러한 내용을 나가사키현 경찰서에 전달하지 않았습니다. 누가 봐도 고타가 안나를 찾아갈 가능성이 높았는데도 말이죠. 십이월 십육일 십팔 시 고타는 안나의 본가 유리창을 깨고 침입해 집안에 있던 그녀의 할머니와 어머니를 살해했습니다. 이십일 시에 귀가한 안나의 오빠는 창문이 깨져 있는 것을 보고 인근에 사는 친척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경찰에 신고한 뒤 무기를 들고 문을 열었던 그들은 마당에 있는 트럭 짐칸에서 사망해 있는 안나의 할머니와 어머니를 발견했죠. 당시 안나와 그녀의 아버지는 볼일 때문에 자리를 비운 상태였기에 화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날 경찰은 나가사키현 시내의 한 호텔에서 고타를 발견해 체포했습니다. 그는 혈흔이 묻은 흉기 두 개를 소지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신문 중 자신의 범행을 자백하고 변호사를 통해 사과의 말을 전했다는 고타. 하지만 이천십이 년 유월에 그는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고 말을 바꾸었고 첫 공판에서는 범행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변호사는 신문 중 고타가 형사에게 넌 사형이야 라는 등 위협적인 말을 들었다며 자백 조서가 협박에 의해 쓰인 것이라고 주장. 고타가 범행 현장에 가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할 알리바이가 있고 경찰이 증거를 조작한 범행이라며 무죄라고 주장했지만 검찰은 확인 결과 알리바이는 거짓이었고 고타가 지니고 있던 흉기에서 피해자의 디엔에이가 나왔기에 그의 범행이 확실하다고 주장. 처음부터 범행을 계획한 계획범죄로 과거 다른 스토킹 범죄를 저지른 적이 있던 그가 결국 돌이킬 수 없는 범행을 저질렀고 만약 풀려난다면 안나를 비롯해 다른 무고한 시민들이 큰 위험에 처할 가능성이 높다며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유월 십사일 재판부는 고타에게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모든 물적 증거가 그를 범인으로 가리키고 처음 신문 당시 자발적으로 범행을 자백, 범행 당시 상황을 구체적으로 말한 것에 신빙성이 높다며 말이죠. 망상장애, 인격장애가 있지만 형사책임 능력이 있음이 분명하고 아무 죄 없는 두 사람의 목숨을 강탈한 책임은 무겁다는 것이 선고 이유였습니다. 선고 당일 고타는 항소했지만 이천십육 년 칠월에 최고재판소는 항소를 기각하며 그의 사형을 확정했습니다. 그는 지금도 사형수 감방에서 형이 집행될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사건으로 당시 여행 간다고 조사를 미뤘던 담당 형사를 포함 총 스물한 명이 직무 태만으로 처벌받았다고 합니다. 사전에 범행을 막을 수도 있었기에 더 안타까웠던 사건. 안이하게 대응했던 그들은 결과적으로 고타의 범행을 도운 공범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이 순간에도 자신의 자리에서 맡은 바 최선을 다하는 이들이 있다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런 분들의 노고에 감사를, 그렇지 아니한 이들에게는 경각심이 생기기를 바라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